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1월 17일 오후 7시 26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오늘이 거래량이 실으면서 폭락이 나왔거든요. 엄청난 폭락이 나왔네요. 예, 약 9일 정도 이래 음봉이 나왔거든요. 아주 큰 음봉이 오늘은 피닉 수준으로 던져버렸거든요. 61포인트가 빠져버렸습니다. 예, 이런 긴 음봉이 나오고 나면은 이런 추스리는 나면 또 나갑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급격하게 빠져버리면요, 급격하게 들어 올려버립니다. 예, 급격하게 보통 이런 자리가 지금 현재 이런 급락장이 아니거든요. 이런 급등장, 이 올라가는 자리에 있습니다. 현재는요, 이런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이지 않습니까? 구름대가 겨우 이제 하나 놓았는데 이 조정 끝낼 것 같습니까? 아닌 거거든요. 예, 진정한 여행의 발견은 새로운 풍경을 찾는 게 아니라 새로운 눈을 뜨는 것이다. 예, 새로운 눈을 떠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판단을 미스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 자리가 상승 구간이지 하락 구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결코 하락, 이 여정에 있어서, 이런 긴 여정에 있어서 이렇게 한번 중간 조정이라 생각합니다. 예. 현재 상태로 보면요, 이제 이런 자리에서 서서 이렇게 놓았다 치더라도요, 이런 자리일지도 모르지만은 이렇게 나갑니다. 예, 이런 나갑니다. 분명히 나갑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냈거든요. 신고가 내고 돌았고, 요 신고가 내고 돌았기 때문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나스닥 선물 지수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지금 오늘 조금 빠지고 있거든요. 나스닥 지수가요. 예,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나스닥 지수가, 나스닥 지수는 보면 크게 많이 빠진 게 아닙니다. 예, 많이 빠지지 않습니다. 중복, 월봉 다 봐도요. 월봉 보면 이제 겨우 뚫었는데요. 예, 저는 우리나라 주식이 그렇게 나쁜 모양이 안 같습니다. 독일도 이제 어제 오늘 음봉을 맞고 바로 쫙 들어 올리네요. 들어 올리거든요. 들어 올려버립니다. 이렇게. 예, 우리나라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거의요. 독일 보고, 뭐 인도 보고, 일본 보고, 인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차트 한번 보고 종목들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삼성전자, 예, 와. 자, 이 삼성전자가 여기 큰 거래량 실리거든요. 이 큰 거래량 실리고 한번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자, 이런 자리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지금 현재 요런 자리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신고가 내고 이 들어왔거든요. 이 여기가 이 들어온 자리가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여기가 최고의 바닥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나갑니다. 이게 있습니다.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번에 삼성전자가 나가는 구간은 저는 여기서 이래 내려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서 바로 이리 나는 이렇게 크게 나가는 구간을 생각합니다. 저는요, 삼성전자가요. 여기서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모르지만은 여기서 내려오면은 자, 이런 구간을 형성할 것 간다고 저는 언제든지 믿고 왔습니다. 제가 판단하기로는 1월 달에 1월 초에서 한 1월 15일까지, 1월 16일까지는 폭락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마 1월 19일이 아마 월급날이거든요. 전체적인 월급날입니다. 공무원들, 삼성전자, 아마 현대차 다 월급날이라고요. 19일부터 오늘이 17일이잖아요. 19일부터 서서히 아마 20일부터 해가지고 아마 추석 전에도 아마 추석 전까지는 아마 횡보 정도는 하면서 요렇게 모습을 만들 것 같습니다. 요런 모습이요. 요런 모습 만들면 급등입니다. 자, 요 구름대를 깨잖아요. 이렇게 깨잖아요. 요 깼거든요. 요 깼습니다. 요 깼기 때문에 멀리 갑니다. 요걸 안 깨면 멀리 못 가는데 요 깼기 때문에 멀리 갑니다. 이 종목은요. 저는 삼성전자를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른 종목은 이제는 관심 종목을 다 빼버리겠습니다. 삼성전자 한 종목만 관심 종목으로 가지겠습니다. 삼성전자 차트상으로 보면요, 요 자리입니다. 현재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에 해당됩니다. 요 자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잘 가져가야 됩니다. 엄청 잘 가져가야 됩니다. 자, 요런 자리에 놓아도 겁을 먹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겁 먹으면 안 됩니다. 요 자리가 오도요. 자, 요런 자리, 자, 요런 큰 거래량이 떴거든요. 요 큰 거래량이 뜨고 난 다음에는 항상 여기가 진정한 바닥이었거든요. 바닥 밑에 한 번 더 까버립니다. 항상 주식은요. 주식은 바닥 밑에, 바닥이 생기잖아요. 바닥 밑에, 진바닥, 주식은 진바닥 밑에 한 번 더 깝니다. 여기가 진바닥이면요, 한 번 더 이리 늘자버립니다. 주식은요, 항상 그렇습니다. 여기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더라도 여기 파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거든요. 이제 초입에 불과합니다. 삼성전자는요. 저는 차트상으로 볼 때 삼성전자가 오늘 이래 많이 맞았지만은 저는 초입에 불과하다 생각합니다. 요런 자리가 돼버리면 대박이 나옵니다. 요런 자리가요. 자, 요까지는 깨지 않을 것 같습니다. 깰 수도 있겠죠. 자, 요렇게, 요런 자리거든요. 요런 자리, 요렇게, 여기까지 깰 수는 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내려올 수 있거든요. 내려오면 thank you죠. 예, 삼성전자를 사느니 삼성전자 우선주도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삼성전자 우, 삼성전자 우. 예, 이것도 괜찮거든요. 삼성전자 우는 엄청 세네요. 그런데 들어오지도 않았거든요. SK하이닉스, 하이닉스, 이 세 종목만 저는 관심 종목입니다. 하이닉스는 엄청 세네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예, 그 다음에 우선주, 예, 요 세 종목을 이제부터 저는 관심 종목으로 가지겠습니다. 예, 시장이 아무리 예, 주식이 이래 폭락할 때 주식이 없는 사람은 이래 급등할 때도 주식이 없습니다. 그 말을 명심을 하십시오. 예, 우리 이 인생의 여정에 있어서 예, 새로운 것을 갖다가 풍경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여행하는 목적이요. 예, 진정한 여행의 목적은 풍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예, 주가가 이래 올라간다는 것을 이 방향을 찾는 겁니다. 우리는요, 방향을요. 이 올라가는 것도 참 좋지만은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방향요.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도 엄청 잘하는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이래 많이 갔는데, 예, 우리는 방향을 봐야 됩니다. 방향. 이거 방향이잖아요. 위로 가는 방향이거든요. 하이닉스는 지금 이제 위로 가는 방향입니다. 예, 그 다음에, 자, 다른 나라 미국의 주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거로요. 자, 이 정도 보고요. 자, 시가총액부터 한번 볼게요. 시가총액이 오늘이 한번 볼게요. 처음부터 볼게요. 예, 올라간 종목이 없습니다. 예, 시가총액 12종에 올라간 종목이 한 종목도고요. 약 22종목, 에코프로 머티는 빼겠습니다. 이거는 쓰레기 종목이거든요. 예, 이 종목은 보면 안 되죠. 예. HMN까지 오늘 빠졌네요. 예, 한국전력까지도 빠져버렸네요. 요 25위 안에 있는 종목이 오늘 한 종목밖에 간 종목이 없습니다. 시총이요. 예, 그러면은 한 52종목 중에서도 간 종목이 없거든요. 실제적으로 한 종목도 못 봐야 되네요. 예, 코스닥 종목도 한번 볼게요. 예, 코스닥에서 시총이 큰 것들 한번 볼게요. 예, HPSP, 예, HPSP가 참 좋습니다. 오, 이오테크닉스 날랐네요. 보십시오. 이오테크닉스 이런 것들이 간다는 말은, 예, 아직까지 살아있단 말입니다. 장이요. 예, 반도체가 살아있단 말입니다. 제가 원래 이오테크닉스, 리노공업, 예, 요 종목을 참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원래요. 이오테크닉스가 참 좋네요. 자리가. 보십시오. 바로 튀어버렸네요. 이오테크닉스가 이 레이저로 해가지고 PCB라든지 디스플레이라든지, 예, 반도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레이저로 가공하는 장비잖아요. 굉장히 실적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마 삼성에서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요. 예. 아마 이 종목이 참 좋은 종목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요. 이오테크닉스, 리노공업, 한미반도체, HPSP. HPSP도 오늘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HPSP.
예, 이 종목들이 아마 저는 요번 장에 주도주는 어차피 반도체라 생각합니다. 반도체가 장을 아마 충분히 여기서 내일 짝지 양봉을 붙여버리면 이것도 장이 살난다는 신호거든요. 예, 기관들이 계속 사고 있네요. 예, 실적이 상당히 좋았네요. HPSP가. 예, 장이 아마 잘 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저는요, 장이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기가 비록 수익률이 25%가 마이너스가 나고 반토막이 나고 이런 과정을 반드시 장기 투자가들은 겪어봐야 됩니다. 그런 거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 시대를 앞서갈 수가 없습니다. 다 겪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요, 나스닥 100 종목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이 나갔는가? 나스닥 100이라, 예, 100 종목 한번 볼게요. 어제 종목들 한번 볼게요. 어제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테슬라는 필요 없고요. 엔비디아 볼게요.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로 나갔거든요. 엄청나게 좋잖아요. 엔비디아 좋고요. 엔비디아가 좋고, 그 다음 볼게요. 엔비디아가 좋고, AMD 보십시오. AMD가 이렇게 좋고, 이렇게 나갑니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저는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금토세라든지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있어서 세금을 갖다가 엄청나게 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세금이 가장 많은 나라거든요. 부동산부터 시작해가지고 주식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나라는요, 부동산 세금이 취득세 내야 되죠. 취득세가 몇 프로입니까? 8%, 10 몇 프로 이래 됩니다. 취득세가 8%, 12% 되거든요. 다주택자들한테. 예, 그 다음에요, 취득세 이렇죠. 그 다음에 소득세 내죠. 그 다음에 소득세가 얼마입니까? 약 50%잖아요. 50%. 50%거든요. 소득세가. 40에서 50%입니다. 소득세 고소득자요. 종부세 내죠. 그 다음에 종부세 내죠. 그 다음에 재산세 내죠. 야, 재산세 내죠. 우리나라가요. 그 다음에 증여세 내죠. 상속세 내죠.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세금 공화국입니다. 우리나라만큼 세금을 많이 내는 나라는 지구상에 한 나라도 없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세금을 많이 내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예, 아마 OECD 국가 중에서 지구상에서요, OECD 35개국 중에서 예, 대한민국이 세금을 가장 많이 냅니다. 세금을 가장 많이 내거든요. 그러니까 세금 때문에 세금 내죠. 그는 건강보험 내죠. 국민연금 내죠. 예, 은행이자 내죠. 은행이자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비쌉니다. 일본 보십시오. 일본하고 우리나라 경쟁하잖아요. 중국하고. 일본은 금리가 빵이잖아요. 우리나라는 7%지 않습니까? 그럼 어찌 됩니까? 기업 경쟁력이 없지 않습니까? 0%, 마이너스 0.1%잖아요. 일본은요. 이 엔캐리 자금들이 우리나라가 견뎌내겠습니까? 기업들이요. 우리나라 기업들은요, 예? 배당도 안 주거든요, 많이요. 배당도 안 주고, 기업이 지금 현재 상속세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주가가 올라가면은 이걸 가지고 세금을 매깁니다. 세금을요. 세금을 매깁니다. 주가가 만약에 10,000원이면은 만약에 상속세를 내보십시오. 6,500원을 세금을 내야 됩니다. 6,500원 내야 됩니다. 왜냐면요, 이 대출, 이 6,000원에 되는 거, 막 10,000원에 되는 6,000원이거든요. 또 다른 데서 부수적인 것도 세금 내야 됩니다. 또 세금 또 냅니다. 예, 만약에 또 자기 돈이 없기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 내고 증권 담보 대출 내고 이러기 때문에 65% 세율을 냅니다. 엄청난 세금을 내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요. 그러니까 세금이라든지 증여세라든지 상속세가 없어지면요. 우리나라는 상속세가 없어지면요. 주가는 10,000포인트가 3만 포인트 갑니다. 예, 상속세가 없어지면 3만 포인트가 가고요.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이 경자 유전이라든지 이런 게요, 엄청나게 땅도 못 팔게 됐습니다. 경자 유전이라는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파트도 팔 때 뭐 다가구 주택한테 엄청나게 세금을 매깁니다. 우리나라는요. 이 세금 때문에 모든 것이 한 가지도 똑바로 되는 경향이 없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는 좋은 주식을 사가지고요. 삼성전자, 기아도 괜찮겠죠? 기아까지 저는 보겠습니다. 요 네 종목요. 자, 기아, 삼성전자, 그 다음에요, 기아, 삼성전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 SK 하이닉스, 예, 요 네 종목을, 이 네 종목을 저는 포트폴리오에 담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하면 코덱스 200, 예, 코덱스 200, 그 다음에 한 종목도요, 뭐, 코덱스 운송이라든지 아니면 코덱스 조선요, 조선하고 운송하고요, 예, 조선하고 운송, 예, 운송, 요 종목들. 예, 물론 바이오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이오도 좋은데 한미사이언스 오늘 때려 맞아 버렸거든요. 예, 한미사이언스는 1에 갔다가 1에 내려왔다가 1에 갔다가 1에 내려왔다가 또 1에 갑니다. 엄청나게 급등락을 하면서 아마 더 갈 겁니다. 제가 제약은 원래부터 한미사이언스를 원래 밀었거든요. 처음부터 한미사이언스를 밀었습니다. 제약은 한미사이언스를 밀었고요. 예, 제가 제약은 한미사이언스를 원래 밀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밀은 게 한미사이언스거든요. 제약은 한미사이언스를 제일 처음에 밀었습니다. 한미사이언스 밀고요. 자동차는 기아를 밀었고, 예, 반도체는 삼성전자 이래 밀었고요. 뭐 유한양행도 밀었고, 뭐 하이트진로 이런 것도 제가 밀고요. 그 다음에 뭘까 200종목 한번 쭉 한번 보겠습니다. 200종목이 현대일렉트로닉이 오늘 많이 현대일렉트로닉 안 맞았더라고요. 주도주가 확실히 세긴 세더라고요. 제주 반도체도 오늘도 조금 맞았더라고요. 오늘 이오테크닉스가 참 의미가 있네요. 하여튼요. 제주 반도체가 세죠. 최고 세죠. 제주 반도체가 엄청 셉니다. 이 종목 앞으로 더 갈 것 같습니다. 예, 장이 물론 조정을 하면서 가는 게 정상입니다. 이 날숨하고요, 덜숨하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정상입니다. 원래요. 시장은 이렇게 조정하면서 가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물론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 자기한테 자비심을 베푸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비심. 자비심이 자기한테 함으로써 자기가 더 나아집니다. 저는 오늘 마음챙김이라는 책을 갖다가 사우나 사피로가 지은 책을 갖다가 한번 읽어봤는데요. 참 좋습니다. 내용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책이요. 예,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기를 갖다가 자기한테 잘해주는 걸요. 이게 참 너무나 너무나 좋은 내용입니다. 예, 이 책을 저도 거의 다 읽었거든요, 오늘요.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 밑에다가 자기 챙김 이 내용을 갖다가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보십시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